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펜션 가는데. 누가 보면은 한 2박 3일 가는 줄 알 것 같아요. 제가 거기 가요. 펜션 이름 뭐더라? 경기도 가평에 있는 플레이 38 스파 펜션 갑니다. 여기에 막 그게 많대요. 뭐 있지? 일단 이 펜션 안에 당구장, 포켓볼 다 있고, 칠줄은 몰라. 포켓볼 다 있고, 닌텐도 위, 그리고 보드게임. 그럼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목적지까지 91km. 비 올 것 같은데? 비 오면 안 되는데? 왜냐면 저희가 가다가 계곡이 있으면은 거기도 들어갈 거라서. 맞죠?
네.
비 오면 안 되는데 진짜. 야, 오늘 차 엄청 막힌다. 오늘 일요일인데, 원래 일요일이면 안 막혀야 되는데 지금 한 30분 동안 속도를 40km 이상 낸 적이 없어. 다 우리 따라오나 봐. 왜 내가 가는 길마다 막힐까? 그렇게 나랑 같이 놀고 싶을까? 사람들이 말이야, 일요일에는 원래 집에 있어야 되는데 왜 나왔을까요? 지금 저희는 대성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요일이라서 역시 서울 오는 차 엄청 많다. 전부 다 반대편 차선, 서울 복귀하는 차. 우리는 오늘 일요일이니까 놀러 가는 차. 저희는 휴가를 1월로 가. 1월로 가면 좋은 게 싸지, 차 안 막히지, 얼마나 좋아, 맞죠? 점심을 저희는 막국수로 정했습니다. 왜냐면은 저녁에 먹을 게 많아. 저 갖고 온 게 LA 갈비랑 갯벌장어 3마리, 그리고 뭐 있지? 삼겹살이랑 또 엄청 많아. 음식이 한 28가지 되는 것 같아. 28가지 엄청 많이 갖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점심은 간단하게 막국수로. 비빔이랑 들기름 2개, 식초하고 겨자 한 바퀴, 두 바퀴 안 되고 한 바퀴. 들기름, 이거 뭐지? 이거 비빔. 이게 더 맛있어 보인다. 배불러. 맛있다. 진짜 맛있다. 100% 순메밀 장어막국수. 여기는 한번 또 오겠습니다. 펜션 가기 전에 여기 가평에 여기 핫플레이스죠? 맞나? 가평 레일바이크. 내가 인터넷에서 보기만 했지 타보는 거 오늘 처음이다. 한 번도 안 타봤거든요. 아 뭐야, 매진이야 다. 못 타. 그냥 즉흥으로 왔는데 못 타네. <laughs> 집에 가야겠다. 와, 근데 오래 타네. 1시간 10분이면은. 야, 근데 비가 안 와서 펜션 가기 전에 뭐 물이 있어가지고 왔는데 물이 없네. 다 말랐어. 비가 안 오니까. 저희가 대박 장소 하나 찾은 것 같아. 차 타고 지나가는 길에 캠핑하는 데 같은데 무료 같아, 무료. 이게 어디에 돈 받고 하는 게 아니라, 맞지? 뭔가 근데 이쁘게 다 해놨다, 깔끔하게. 아, 원래 차를 댈 수 있었구나. 근데 입구에 막아놨어. 이봐.
이게 공짜 같아, 공짜. 그리고 이 위에 화장실도 있어. 오, 화장실도 다 있어. 와, 기가 막힌데? 무료인데 엄청 깔끔한 편이에요. 요 밑에 계신 분들한테 여쭤보니까 지금 무료로 개방을 하고 있다네. 와, 다음 여기 와야겠다. 캠핑장 무료가 없거든. 깊네. 깊을 것 같은데? 나도 깊은 것 같아. 딱 봐도 깊어. 와, 무섭다. 진짜 깊어 보여.
여기까지 오는데?
무서워 무서워. 구명조끼 입고 와야 될 것 같아. 물살은 없는데 깊다. 안 깊어. 저긴 좀 깊은데 여긴 안 깊다. 오, 야, 안 차가, 안 차가.
아, 그래?
시원해, 시원해. 아, 여기 위치는 안 알려줄 거야. 나만 알고 있을 거야. 와, 오늘 투어하다가 개꿀로 잡았다, 장소. 물도 깨끗하고. 와, 여기 엄청 깊을 것 같아. 이거 물이 깨끗한 건지 더러운 건지.
시원해, 와.
야, 좋다 여기. 이거 뭐야? 캐치볼, 탐지기. 이거 예능에서 많이 나오는데. 부루마블, 이거 갖고 꼽는 거, 카드, 고스톱, 할리갈리, 젠가. 저희 방은 2층입니다. 2층. 자, 방 안이 대박입니다. 포켓볼 다이, 포켓다이. 저는 못 치는데 아무튼 이따가 술 먹고 치려고요. 5만원 빵 했거든요. 이따 5만원 내기 해가지고 이따가 술 취해서 한번 치고, 또 방 안에 닌텐도 위. 이거 어떻게 쓰는지 몰라. 있고, 얘 대박. 게임기. 게임기. 오씨. 오씨, 미쳤네 이거. 그리고 월풀, 스파. 스파. 야, 게임에도 스파 있는데 여기도 스파가 또 있네. 침대. 그리고 바베큐. 바베큐는 개별입니다. 개별. 여기서 먹으면 돼. 자, 바베큐 먹으면서 이제 다 산, 공기, 하, 공기. 아, 사장님 여기 공깃밥 하나 추가요.
살려는 드릴게.
좀 살짝 아쉬운 거 찾아냈다. 지금 샤워 한 사발 딱 하고 게임을 하려고 했는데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뭐냐면은 게임은 500원에 세 판입니다. 와, 이거 아니지.
옥상 올라와.
500원짜리가 없지 당연히. 누가 갖고 댕겨. 아, 그냥 공짜로 해주지. 아, 이거 아쉽다. 근데 닌텐도 위는 다행히 공짜예요. 발 빵. 어? 차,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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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지나와. 위에, 제일 위에. 오케이. 위에, 일어나. 위에. 오늘 바베큐는요, 버섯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판 있어요? 불판?
소세지, 삼겹살, 라갈비, LA 갈비, 라갈비, 라라라라.
가위.
그리고 갯벌장어. 그리고 술은 오늘 짐빔이랑 버팔로 트레이스. 오늘 버번으로 달립니다. 그리고 내 잔. 여기 사장님이 이 전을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이거 먹다 죽겠다 오늘 진짜. 자, 바베큐를 시작해 봅시다. 한잔 하십시오. 한잔. 장어부터. 장어부터 합니다. 와, 엄청 커 진짜. 소세지. 이 소세지는 제가 칼집을 다 냈어요 이렇게. 그러면 엄청 예쁘게 구워진다. 지금 view가 이 흐린 날에 바베큐에, 야, 이 소세지 보소? 비주얼 미쳤는데? 가까이서 이거 봐. 오, 인정합니까? 야, 근데 위스키 한 잔 들어가니까 속이 뜨끈뜨끈하다. 뜨끈뜨끈.
나 근데 두려워서 괜찮아.
갑자기? 장어 얘기했어?
이런 건 잘라줘.
얘가 소문냈어?
장어 있다고?
응.
아니, 맛있다.
우리 뱀.
미쳤다. 졸라 맛있다. 장난 아니다. 자, 이거 라갈비. 라갈비, 라갈비. 이게 라갈비가 그냥 생으로 구워 먹어도 아주 기가 막혀요. 진짜. 드셔보시면은 이거 하늘 꽃등심 안 부러워. 야, 잘 먹었다. 색깔 봐. 아, 술 다 먹었다. 자, 저희는 일단 또 포켓볼 이제 진짜 내기 5만원 빵, 당구 내기 5만원 빵 갑니다. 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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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갑니다. 니다 니다 갑니다. 또
그래, 나 터트려야 돼.
무색깔? 이거 그치 이거.
응.
근데 이 형 진짜 매운 거 부심 있어요.
아!
뿌린 뭐 불가사리, 꼬부기 뭐 이런 거 뭔데?
못 넣게
아! 오! 아.
제발. 아니 주주소리가 아직도 안 주주소리가 아직도 안 때려.
짜장면. 설마.
너! 옳지.
와! 미쳤다. 어, 야! 와! 이게 들어왔어. 자, 1대 0. 자, 두 번째 판. 이거 내가 이기면 끝나는 거거든.
내 점심에 빅맥 사줘, 빅맥, 빅맥.
자, 가기 전에 이렇게 깔끔하게 딱 해놓고 가야지. 깔끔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하고 가야지. 저희는 신나게 놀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집으로. 집으로. 집 언제 가지? 아, 술 먹고 다음날은 엄청 빡세다 진짜. 어저께 당구 많이 졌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짜증나.
밥값 내기 졌고, 그리고 5만원 빵도 졌고. 아, 재밌어 재밌어. 아, 아무튼 이번 펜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언제 감사합니다. 안녕.